자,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2의 10월 25일 패치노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신규 지역인 몬베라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제 몬베라가 추가되면서 메인 퀘스트가 생기고요. 또 루체오 상단 의뢰 영주지령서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스 몬스터 처치 지령서, 잠재력, 룬, 공허의 기운, 스킬 성장, 특별 지령서에 이제 몬베라 지역이 추가되고요. 요거는 이제 레벨에 따라 몬베라 미션이 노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몬베라 지역에 탐험수첩 추가, 요런 식으로 생긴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신규 지역 몬베라 내에서 획득할 수 있는 신규 아이템 아뮬레타 추가. 요거는 이제 신규 장신구 파츠이고요. 이제 전용 강화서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아뮬레타 강화서 같은 경우는 몬베라 몬스터를 처치하거나 아니면 변이체 몬스터를 처치하면 얻을 수가 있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획득 아이템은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컬렉션은 75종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순위 내 월드 순위 추가. 이제 같은 서버에 1서버부터 5서버까지 통합 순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능력치를 또 받을 수가 있고요. 신규 컨텐츠인 연성의 석판 추가. 연성의 석판은 40레벨 달성을 하면은 이용이 가능하고, 이제 장비나 스킬북을 등록해서 연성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추후에 공략 영상을 따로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조합을 했을 때 뭐 조합 예측 결과가 일반이다, 그럼 귀속 아이템, 성공이면 거래 가능 아이템, 대성공이면 더 높은 결과의 귀속 아이템 얻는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은 영웅 12강 장비 분해를 하면은 고대 장비 결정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 결정으로 이제 각종 고대 장비를 만들 수가 있고요. 결정 한 개로 고대 장비 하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심연의 포식자 기여도 순위에 따라 추가 보상 지급. 이제 2등부터 5등 보상인 경우 인벤토리로 직접 지급이 되고요. 비판의 룸바편 굉장히 굉장히 적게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솔직히 지급해주나 마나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81레벨부터 85레벨 달성 시 업적을 통해 획득 가능한 컬렉션 아이템 추가, 각종 능력치들 얻을 수가 있고, 탐험수첩 내 즉시 완료가 가능한 지역 추가, 안겔로스 상위 지역이랑 그란니르, 게시탑 5층, 여명의 전당 4층, 안겔로스 공동묘지 2층, 여기를 이제 다이아를 사용해서 바로 완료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토벌의 전장 개선. 원래 이제 102까지밖에 입장을 못했거든요. 근데 152로 변경이 되었고요. 또 이제 토벌의 전장에서 보물사냥꾼, 보물상자 요거를 이제 획득할 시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 추가, 그리고 일부 보스 몬스터의 능력치 및 보상 획득 확률 상향, 영지 보스들이 이렇게 상향이 되었죠. 그리고 폰드라스 지역에서 전리품으로 획득 가능한 영주지령서, 요거는 사냥터에 따라서 상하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력석이 한 개씩밖에 없었는데 마력석을 10개씩 이렇게 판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력석을 한 번에 구매할 때 여러 개를 구매할 수가 있죠. 그리고 길드 상인의 길드 레벨 8에서 구매 가능한 상품 추가, 플라투 소환권, 요거는 별로일 것 같은데 클래스 소환권 특별 지령서랑 펫 소환권 특별 지령서 요게 이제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운이 좋으면은 영웅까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은 직업 밸런스 상향. 먼저 활이 있죠. 일단 액티브 스킬이 요런 식으로 상향을 하고요. 영웅 패시브 스킬도 상향됩니다. 그리고 weakness focusing, 피해 개수 증가. 그 다음은 대거 클래스 스킬 상향, 액티브 스킬 데미지가 늘어나고요. 다른 스킬도 이런 식으로 상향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각종 개선 사항인데 먼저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거는 루치어 상단의 의뢰 내 즉시 완료 기능 추가. 루치어 상단의 의뢰 진행 중 단일 진행을 완료하지 못했을 경우 퀘스트 완료 횟수가 초기화되는 시점에 전혀 완료하지 못한 의뢰를 완료할 수 있도록 즉시 완료 버튼이 생긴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길드 주화를 소모해서 바로 완료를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이템들의 강화에 따른 수치를 볼 수 있도록 기능 개선. 요거는 이제 거래소에서 일일이 확인을 했어야 됐죠. 그런데 이제 상세 보기 내를 통해서 직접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신규 이벤트들 보도록 할게요. 먼저 길드 보스 소환 브랜드맹 빵식이 형. 요거는 2주 동안 진행을 하고요. 모든 난이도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물사냥꾼처럼 일정 체력 구간마다 아이템 지급되는 게 아니라 처치를 해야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모든 필드나 던전에서 몬스터를 처치하면 빵식이형 코인 요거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교환소에서 아이템 교환하시면 되고요. 빵식이형의 특별 의뢰 2탄, 이것도 뭐 의뢰를 통해서 각종 아이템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장인의 7회 출석 후 출석을 할 때마다 이제 아이템을 받아갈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소환권이나 영웅 도전권 이런 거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결속의 증명 이벤트, 이거는 이제 길드 컨텐츠죠. 매일 오전 10시 30분, 오후 2시 30분, 오후 6시 30분, 오후 10시 30분 이런 식으로 4번 활성화가 되는데, 이제 월드맵에서 결속의 증명 활성화되는 곳에서 사냥을 하면은 이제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소환권 보상 받을 수가 있고요. 빵식이 형의 전투 보급품 지원 10월 25일부터 10월 31일까지 접속을 할 때마다 아이템 지급이 되고, 길드 레벨 혜택 2배 이벤트, 이벤트 기간 동안 길드 레벨 혜택이 2배를 적용. 이거는 뭐가 2배 적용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능력치나 뭐 이런 것들 2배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boosting 컬렉션 지원 선물 10월 25일부터 10월 31일까지 접속을 할 때마다 컬렉션에 지원되는 아이템 지급되나 봅니다. 자, 그리고 개발자의 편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몬베라의 해당 지역에서 등장하는 일반 보스 몬스터를 사냥하면 신규로 추가되는 아이템들과 아래 설명드릴 신규 장신구 아뮬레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뮬레타는 아까 말했다시피 착용 시 시전속도랑 추가 피해 감쇄 등을 상승시켜주는 효과가 있으며 스킬 시전이 짧아지면은 확실히 사냥이 빨라지겠죠. 그리고 토벌의 전장 개선사항, 일단 순위가 100위에서 150위까지 조정이 되었고요. 150위까지긴 하지만 한 서버 내 입장 가능한 인원은 최대 100명으로, 그러면 이제 빨리 입장을 안 하면 또 입장을 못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직업 밸런스 패치가 써있는데 먼저 1차로 이번에 대검이랑 활을 했죠. 그리고 다음 주는 지팡이랑 보주, 그 다음 주는 둔기랑 쌍검, 마지막 주는 낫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전체 클래스 체인지 11월 22일 날, 그리고 2차 클래스 리뉴얼, 요거는 11월 22일 이후에 추 안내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1차 클래스 리뉴얼 매주 한두 개 클래스 대상으로 스킬 밸런스 조정 중심의 빠른 상향 리뉴얼 진행, 그리고 2차 클래스 리뉴얼은 이어서 각 클래스의 개성을 강화하기 위한 2차 리뉴얼 추가적으로 진행, 그리고 연성의 석판 요거는 제가 추후에 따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월드 서버 이전이죠. 길드 캐릭터 이전이 동시에 진행되며 결속의 증명 이벤트 종료 시점인 11월 10일부터 11월 20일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히트 더 스페셜 선물, 요거는 다음 주에 안내를 준다고 하니까 다음 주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2의 10월 25일 패치노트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죠. 신규 지역인 몬베라도 추가되고요. 또 영웅장비 12강 있으신 분들은 고대장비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에 영웅장비 12강이 있다 그러면 고대장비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대규모 업데이트만큼 각종 이벤트 하기 때문에 이벤트 상품 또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업데이트 후에 또 어떤 이벤트를 하는지 이것도 후기에 올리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현재 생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